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이십사 년 시월 사 주차 보고서입니다. 시월은 현재까지 코스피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중이고 코스닥은 사 점 팔 퍼센트 하락 중이며 제 계좌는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는 코스피는 이 점 칠 퍼센트 하락 중이고 코스닥은 십육 점 일 퍼센트 하락 중이며 제 계좌는 십사 점 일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월별 수익금 현황입니다. 시월은 현재까지 총 천백삼십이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는 구천이백삼십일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으며 투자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이후 누적으로는 이억 칠천팔백육십칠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셈입니다. 최근 오 년간 연평균으로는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이번 주에도 거래는 없었습니다. 올해는 배당주들이 조금 힘을 내준 한 해였습니다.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도 이러한 상승세를 반영하듯 현재 삼십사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년 오 퍼센트 가까운 배당금에다가 시세 차익도 삼십사 퍼센트를 올리고 있으니 적지 않은 수익입니다. 저는 현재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를 연금저축퍼드 계좌에서 모으고 있습니다. 플러스 고배당주를 연금저축펀드에서 모으는 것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단점입니다. 플러스 고배당주를 만약 일반 계좌에서 모은다면 시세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지만 연금저축펀드에서는 차익에 대해서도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세금이 부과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좌에서는 배당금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내는 반면 연금 계좌에서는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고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플러스 고배당주 투자를 통해 시세 차익을 볼 생각은 아닙니다. 가능한 오랫동안 배당금을 수령할 목적이기 때문에 연금 계좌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오른 것처럼 보여서 잠깐 매수를 멈추고 있긴 합니다. 다음은 원금 및 평가금 현황입니다. 현재까지 투입된 원금은 사억 칠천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칠억 사천팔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신 분은 부자됩니다.